전년 대비 4.5% 올랐는데 수소 연료전지 생산시설을 투자를 하면 최대 35% 정도 세액 공제를 해준다고 하기 때문에 추진 기대감이 좀 반영돼서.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 쉘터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여러분들에게 좀 좋은 종목을 들고 왔어요. 그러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추천주 한 중간쯤에 공개해 드릴 예정이에요. 밑에 하단에 좋아요랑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먼저 힌트부터 소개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로 1분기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역대 호실적을 기록한 그런 기업이고요. 그 두 번째로 글로벌 수소차 판매량이 지금 3,700대 정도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만큼 전년 대비 4.5% 올랐는데 그거에 대해서 오름세를 같이 보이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 정부에서도 수소 연료전지 생산시설을 투자를 하면 최대 35% 정도 세액 공제를 해준다고 하기 때문에 이 추진 기대감이 좀 반영돼서 딱 힌트만 봐도 딱 알겠죠. 수소, 수소, 수소. 그죠? 그리고 SKENS에서 미국 이제 플러그 파워랑 국내로 수소 산업을 1조 정도 투자한다는 그런 소식이 있기 때문에 이 주식 사야 된다, 안 사야 된다? 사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아무거나 쓸데없는 거 사서 손실 보지 마시고 제 추천 종목 사서 수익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런 분들 지금 영상에서 제가 추천주로 지속적으로 알려드리고 있어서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 이런 분들 위주로 좀 연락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나는 주식이 좀 처음이고 초보다, 왕초보다, 그리고 현재 마이너스 계좌를 보고 있고 지속적으로 손실 보고 있는 분들, 내가 사면 이상하게 내려가고 팔면 이상하게 올라가더라 느끼시는 분들, 네 번째로 이대로 주식하면은 다 잃을 것 같다, 두렵다, 느끼시는 분들, 다섯 번째로 더 이상 일확천금은 바라지 않고 꾸준한 수익을 좀 원한다, 그러신 분들은 100% 부담 없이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고요. 저는 대한민국 모든 개인 투자자 여러분들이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좋은 영상을 지속적으로 만들어 드릴 겁니다. 그러므로 이제 좋아요랑 구독 버튼을 꼭 해줘야지 영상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보유 종목 상담 원하시는 분들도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속적으로 내 종목이 빠지고 있으면은 빠지는 거 365일 기다리면서 들고 있어서 기회비용을 날리지 말고 자를 거는 자르고 반등이 나올 것 같은 거는 들고 있는 게 맞아요. 예. 반등이 나올 종목인지 안 나올 종목인지 이거를 상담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급등주 원하시는 분들, 급등주 좋아하죠. 예, 그러신 분들도 위에 배너로 연락 주십시오. 상담 번호 010-2706-7594 번호로 연락 주시고, 오른쪽 상단에 이제 핸드폰 번호가 좀 공개되기 싫으신 분들, 예, 그러신 분들은 카카오톡 아이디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핸드폰 번호도 문자로 1번 남겨주시면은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이 현재 겪고 있는 고충이나 그런 상황들 빠르고 확실하게 해결해 드릴 수 있으니까 망설이지 말고 연락 주십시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미래가 중요해요. 지금까지 손실 본 거는 다 잊으시고 앞으로 수익 볼 그 생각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시장에 대해서 일단 브리핑을 할게요. 자, 내일 조 바이든 대통령이 공화당이랑 16일 날 만남을 갖습니다. 부채 한도에 대해서 지금 시장이 빠지는 이유가 경기 침체, 은행권 문제나 그리고 이제 부채 한도에 대해서 협상이 안 되고 있어서 결렬되고 있어서 그래서 불안감 때문에 외국인들이, 기관들이 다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투심이 위축돼서 빠지곤 있는데 그래도 이게 협상이 되면은 오름세를 보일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오늘자입니다. 오늘자 테마는 자동차 부품이 강세를 보였고 자율주행도 강세를 보였고 리튬도 강세를 보였고 그리고 더불어서 화장품이라든지 패션 이런 쪽은 이제 실적 발표하고 급등세를 보였습니다. 추가적으로 그래핀이라든지 차량 경량화 이쪽이 강세를 보였어요. 나머지는 죄다 빠지는 그런 시장이었습니다. 어려운 시장인 만큼 도움이 필요하다 안 필요하다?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과거에 본격적으로 종목 소개하기 전에 과거에 나갔던 종목들, 추천주로 나갔던 종목들 상승률이 어느 정도 나왔는지 한번 볼게요. 자, 5월 10일 날 수요일 날 추천 종목으로 화신이라는 종목을 보냈습니다. 자동차 부품주라고 설명을 했고 5월 10일 6시 51분에 영상 스샷입니다. 자, 이날 영상을 올려드려서 요렇게 8.96%까지 고점 대비해서 8.96%까지 수익을 맛볼 수가 있었습니다. 거의 1,000만원 대비해서는 80만원, 90만원이고 그리고 1억 대비해서는 800에서 900이죠. 네, 여러분들 투자금에 따라 다 다른데 아무튼 9% 정도 수익을 맛봤습니다. 이거 매수가랑 매도가 모르신 분들은 수익을 좀 3%나 5%밖에 못 봤을 것이고 만약에 이제 연락 주셔서 매수가랑 매도가 받아보신 분들은 9% 정도 수익을 챙겼다는 점. 그래서 연락을 줘야 된다, 안 줘야 된다? 줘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성우하이텍입니다. 성우하이텍 역시 5월 10일 날 추천을 했고, 자, 6시 26분에 영상 제작해서 올려드렸었어요. 이건 역시 어떻게 됐나 볼까요? 자, 이날입니다. 이날 영상을 찍어서 다음 날부터 이틀간 12.69%가 올랐어요. 두 종목 합산 20%가 올랐고, 이 어려운 장에서도 저는 수익을 계속 지속적으로 내드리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럼으로써 연락을 줘야 된다, 안 줘야 된다?
줘야 된다는 거예요. 문자로 1번 남겨주시면은 매수가랑 매도가 친절하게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늦지 않았다는 점 인지하시고요. 자, 오늘의 추천주 오래 기다렸습니다. 자, 오늘의 추천주는 바로 우수 AMS라는 그런 종목입니다. 코드명은 066590이고요. 수소차 관련주예요. 네, 아까 힌트 드렸죠. 어떤 모멘텀이 있는지 한번 볼까요? 자, 우수 AMS는 1분기 매출액이 이거는 뭐 11일날 나왔던 이슈예요. 11일날 실적 발표를 했습니다. 매출액이 한 959억 정도 달성을 했고요. 이게 역대 최대 매출액을 달성을 한 기록이고 지금 플러스 13.4% 정도 전년 대비해서 플러스 13.4% 정도 오름세를 보이고 있고 영업이익 역시 300% 이상 올라서 28억을 기록을 했고 당기 순이익 역시 적자에서 흑자로 좀 돌아섰습니다. 지금 현재 현대나 기아 부품 공급량도 좀 늘리고 있는 상황이고 2분기 실적이 그럼으로써 더 증가할 것이라고 전망을 내비치고 있어요. 특히 올해 기술 개발이 완료될 때까지는 전기차 이제 핵심 부품 라인업을 더 확대한다고 하기 때문에 그럼으로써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1분기 글로벌 수소량 판매량입니다. 지금 3,700대 정도 기록을 했다고 하고 전년 대비 4.5% 정도 올라간 수치예요. 자, 보면은 지금 현대차가 지금 점유율이 54.6% 정도를 기록하고 있어요. 많이 올라갔죠. 현대차가 넥소를 위주로 지금 1000대 이상 판매를 했고 점유율이 많이 올라갔어요. 이게 토요타에 비해서 토요타는 반면에 미라이가 판매량이 좀 감소를 하면서 지금 30.5포인트 정도 좀 격차가 났어요. 격차가 났고 현대차가 굉장히 지금 많이 팔리고 있는 만큼 그럼으로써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기업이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국내 수소 승용차가 한 16,000대가 지금 보조금 정책 확정과 다가오는 이제 성수기, 2분기 성수기도 반영이 돼서 그래서 오름세를 비치고 있고, 특히 리서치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일단 수소차의 투자나 개발 의지를 좀 나타내고 있고 그런 만큼 향후 현대차가 독주하고 있는 수소차 시장 지각 변동이 불가피할 것으로 좀 보인다라고 코멘트를 날렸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미래차 기술에 대해서 국가가 지금 최대 한 35% 정도 세액공제를 해준다고 하죠. 네, 그만큼 이제 그걸 추진을 함으로써 매출 상승으로 이어질 수 있는 이런 부분이고요.
지금 기획재정부가 조특법을 코멘트를 날리면서 시행령이라든지 시행규칙 이런 개정안이 각각 10일하고 15일 날 이제 입법이 되는데 이미 예고가 통보가 되면서 주가에 선반영 되는 것 같고, 지금 이 내용이 전반적으로 수소 이제 저장 장치나 공급 장치, 그리고 생산 기술, 그리고 이제 연료 전지 시스템 기술이라든지 이제 부품 제조 기술이라든지 이런 내용이 좀 담겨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거는 5월 2일자 기사인데 국내 수소산업에 1조 정도 추가적으로 투자를 한다고 하면서 그러면서 또 오름세를 좀 보인 적이 있습니다. 우스 AMS는 지속적으로 그럼으로써 모멘텀이 반영이 되면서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지금 SK E&S가 미국 대표 이제 플러그랑 같이 함께 기가팩토리 건설을 하면서 국내 수소산업에 1조 정도 투자를 한다고 얘기했고, 약 5,100억을 투자하고 SK는, 그리고 플러그는 약 4,900억 정도를 부담을 각각 하면서 한 1조 정도를 투자를 한다고 합니다. 자, 이번 플러그랑 같이 이번 공동 투자는 한국 수소산업이 글로벌 경쟁력을 좀 끌어올리기 위한 전환점이 될 것이다 라고 코멘트를 날렸고, 미국의 선진 기술을 적용한 보령 이제 블루 수소 생산 기지를 구축하면서 사업이 차질 없이 추진을 할 것이고 국내 이제 수소 생태계를 조기에 조성하겠다라고 이렇게 자신감 있게 코멘트를 날렸다는 점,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다음으로 기술적 분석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봉입니다. 2월 27일 날 2,000원 찍고 나서 4,000원까지 약 더블 정도 형성한 상황이고요. 저점을 높이면서 지속적으로 오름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봉도 넘어가면은 일봉은 지속적으로 오름세고 주봉으로 넘어가면은 지난 13,000원 과거에 찍고 나서 2020년도에 쭉 조정기간, 긴 조정 구간을 준 다음에 단기 이평선을 주봉상 좀 돌파한 그런 흐름이에요. 예, 보면은 하단에 보면은 단기 이평선들을 다 돌파를 하면서 지금 추세가 하락에서 좀 전환하고 있는 그런 시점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만 매수 타점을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도 높게 잡으면은 손실을 볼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수 타점이 가장 중요합니다. 분명히 조정이 나올 때 바닥에서 잡아야 큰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는다는 점, 그리고 매수가랑 매도가 바닥이 어딘지 모르겠어요 이러신 분들은 자, 위에 상단에 이 번호로 문자 1번 남겨주시면은 매매 전략을 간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이밍 알려드리고 매매 전략 알려드리고 세세하게 알려드릴 테니까 혼자 하기 버겁다라고 느끼시는 분들, 그리고 추가적으로 종목도 어떻게 발굴하는지 좀 알아보고 싶다, 네, 그러신 분들도 함께 연락 주셔서 저랑 같이 아까 앞서 화신이나 성우하이텍처럼 10%, 12% 네, 수익 보실 분들, 수익 날 종목들 받아가실 분들 꼭 연락 주셔서 좋은 결과 얻어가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해 보도록 하고요. 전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항상 기원을 합니다.